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심현섭이 오십사 세 나이에 새신랑이 된다. 열한 살 연하 여자친구 정영림 씨와 올봄 결혼 소식을 알린 심현섭이 벅찬 소감을 전했다. 오늘은 심현섭과 정영림 커플의 행복을 찾아가는 여정을 함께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불가능해 보이는 시련들을 함께 극복해나간 두 사람의 강인함과 헌신을 보여줍니다. 그들이 마주했던 어려움들을 떠올려보면 의심 가득한 시선들과 가족과 사회의 무언의 압박 속에서도 두 사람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특히 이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은 바로 정영림의 부모님이 그녀의 선택을 받아들이던 장면이 아닐까요? 그 결정은 모든 긴장감과 논쟁을 눈물로 가득 찬 기쁨으로 바꿔놓았습니다. 우리 각자도 이런 아름다운 기억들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요? 모든 어려움과 걱정이 사라지고 온전히 행복만이 남는 그런 순간들 말입니다. 누가 알겠습니까? 그들의 여정이 당신에게도 어려움을 이겨낼 힘을 줄지요. 방송된 티비조선 조선의 사랑꾼에서는 심현섭이 정영림 씨의 부모님과 만나 결혼을 허락받는 모습이 그려졌다. 그는 미래의 평생짝이 되어 가장으로 남편으로 행복하게 재밌게 잘 살 수 있도록 결혼을 승낙해 주시면 감사하겠다고 진심을 담아 이야기를 꺼냈고, 장인은 딸이 워낙 좋아하니까 승낙하는 것과 진배 없다. 특별히 반대할 이유가 없다. 둘 다 좋아하기 때문이라 승낙했다. 장모 역시 앞으로 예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고 두 사람의 새 출발을 응원했다. 결혼식 날짜는 구체적으로 정해지지 않았지만 봄에 치를 예정이다. 심현섭은 옷세네 빨리 해야죠. 왜냐하면 밖에서 혼자 식당에서 밥 먹다가 어머니들한테 등짝 스매싱을 하도 맞았다며 오십 넘어서 누가 데려가겠냐. 영림 씨한테 좀 잘해라고 하시더라. 이제 등짝 스매싱 그만 맞아야죠 라고 너스레를 떨었다. 이 같은 등짝 스매싱 반응에는 앞선 방송에서 정영림 씨와 다툼 끝에 잠시 이별하는 모습이 그려졌기 때문이기도 하다. 당시 심현섭은 정영림 씨의 집이 있는 울산까지 찾아가 깊은 대화를 나눈 끝에 갈등을 매듭지을 수 있었다. 이에 심현섭은 결혼한 지인들 보면 결혼 전에는 별것도 아닌 것 가지고 한 번씩 다투고 한다더라.
이게 완전 리얼이다 보니까 짜고 했냐 어쨌냐 그런 얘기하시는데 이게 진짜 대본도 없고 완전히 첫 만남부터 리얼하게 갔기 때문에 별 우여곡절도 많았다며 그때는 그냥 서로의 배려에 대한 오해 때문이었다. 제가 조선의 사랑꾼의 연못남, 연애 못하는 남자, 였지 않나. 여자의 마음을 그때 확실히 읽었다. 후배들하고 더 놀다 오세요라고 얘기해도 그 얘기가 빨리 오라는 얘기인지도 몰랐다. 무지로 인한 오해였다고 털어놨다. 방송 후 반성을 많이 했다는 그는 결혼한 지인들한테도 질타도 받았다. 결국 남자가 잘 해야 된다. 그게 결론이라고 강조했다. 하지만 결혼 허락을 받는 과정에서도 대화보다 밥을 먹는 모습으로 또 한 번 패널들의 질타를 받았던 바, 심현섭은 그게 참 밥 먹으면서 할 건 아닌 것 같다. 제가 철부지인지 솔직해서 그런 건지 너무 배가 고팠고 하필 중식을 워낙 좋아한다. 근데 그 자리에서는 몰랐는데 화면에서 보니까 아버님 어머님이 식사를 안 하고 계시더라. 그런데 저는 바보같이라고 후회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어 그래도 좀 짠하셨나 보다. 영림이하고 저는 알콩달콩 서로 좋아하고 그게 보이니까. 주위에서 보면 딸 가지신 아버님들은 흔쾌히 처음부터 그래 둘이 결혼해야지 그런 얘기 잘 안 하시더라. 그래도 그동안 제가 명절이 아닌데도 만난 것도 많이 좀 보내드리고 했었다. 어머님은 역시 사위 사랑은 장모라고 제가 얘기만 하면 빵빵 터지신다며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제가 이제 나이는 오십 넘었지만 운동도 더 열심히 하고 체력도 길러서 더 잘할 것이라고 다짐했다. 결혼 허락을 받은 심현섭이 가장 먼저 떠올린 것은 세상을 떠난 부모님이었다. 그는 승낙 딱 받고 나오면서 다른 예비 신랑들은 이제 준비할 것도 많은데 그런 고민을 하겠지만 저는 아버지 어머니가 생각나더라. 저는 혼주가 안 계시니까 혼주석에 누가 앉아 계셔야 되지라는 고민이 떠올랐다며 그래도 지금 하늘에서 보고 계시면 많이 기뻐하실 것 같다. 어머니가 좀 많이 도와주신 것 같다. 너 이제 혼자 그만 있어라 하고라고 애틋함을 전했다. 지난해 삼월부터 교제를 시작한 심현섭은 만난 지는 십일 개월째라며 늦겨울에 만나서 이제 겨울이 됐지 않나. 작년에도 생각했지만 영림이를 놓치면 이제 여자 못 만나겠다 싶었다. 그런데 참 바보 같았다. 만날 때 보면 많이 몰랐다며 열한 살 차이 나는데도 영림이가 누나처럼 엄마처럼 많이 다독거려줬다. 제 나이 오십 넘어서 이런 사람을 어디서 만나겠냐.
형제끼리도 다투는데 어떻게 다 맞겠냐? 이제 지킬 거 지키고 서로 맞춰갈 거지라고 다짐했다. 본격적인 결혼 준비에 나선 심현섭은 물어봤더니 스튜디오도 알아봐야 되고 이것저것 많더라. 진짜 조금이라도 삐걱거리지 않게 잘 해야겠다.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셨기 때문이라며 경림이가 이십 대고 제가 삼십 대면 뭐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할 수도 있겠는데 일단은 방송에 나왔던 모습이 부모님도 안 계시고 나이도 오십 넘고 약간 좀 찌질해 보이니까 더 짠하게 생각하신 것 같다. 그리고 이승훈 씨피님은 나라에서 상을 줘야 한다. 그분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결혼을 정말 많이 보냈다. 최성국 씨, 박성훈 씨부터 좀 있으면 김, 지민이도 간다. 진짜 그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면 결혼할 수 있다. 요새 진짜 결혼 안 하고 있는 전국의 사십에서 오십 대 남녀들이 다 그 프로그램에 출연했으면 좋겠다고 조선의 사랑꾼을 향한 무한한 감사를 표했다. 결혼식 사회를 조선의 사랑꾼 멤버들이 도와줄 가능성을 묻자 심현섭은 그것도 생각해야 될 것 같다. 이제부터 정신없을 것이라며 친구들이나 동료 연예인들이 결혼했을 때 야 뭐 그렇게 힘들다고 그래. 그냥 쉽지 않냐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이제 눈앞에 보인다라고 얼떨떨한 모습을 보였다. 그는 이번에 설 연휴가 길지 않나. 내려가서 또 계획을 잡아야 된다. 결혼식을 서울과 울산 어디서 할 건지, 스튜디오는 어디로 가야 되는지. 설 때 제일 중요한 건 부모님하고 날짜를 계획해야 된다며 전적으로 예비 장모님한테 제가 부탁을 할까 한다. 저는 부모님도 안 계시고 장모님은 정영림의 오빠와 언니를 장가 시집 보내셨지 않나. 부모님이 하시자는 대로 따를 건지라고 밝혔다. 이번 연휴는 심현섭이 결혼 승낙 후 처음 맞는 명절인 만큼 더욱 특별함을 갖는다. 남자친구가 아닌 예비 사위로서 처갓집을 방문하는 날이기 때문. 심현섭은 작년 삼월부터 만나서 추석 때는 교제 중인 단계라 명절을 같이 보내지 않았다. 그동안 티비에서 귀성길 차들을 보면서 진짜 고생한다고만 그렇게 생각했다. 내 일이 될 거라 한 번도 생각 못했다. 저는 아버지 산소가 동작동 국립현충원에 있기 때문에 거기만 왔다 갔다 했는데 이제는 제 일이 됐다며 명절 때 가면 진짜 여기는 어디난 누구 이렇게 되겠죠. 떨린다. 드디어 이 꿈만 같은 일이 이제 벌어질 거다. 제가 결혼식 신랑 입장 그런 건 상상을 안 해봤는데 명절 때 처갓집에 가보고 싶었다. 그런 꿈을 그렸는데 당장 다음 주지 않나. 한복 입고 가야 되나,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싶다.
맹고 옷을 입고 갈 수도 없고 라고 떨리는 심경을 전했다. 결혼 준비는 이제부터 시작이지만 신접살림은 심현섭이 일찍이 마련해둔 울산 신혼집에 차려질 예정이다. 심현섭은 조선의 사랑꾼을 통해 울산집을 공개, 신혼집처럼 꾸며둔 모습으로 놀라움을 자아냈던 바 그는 경림이 부모님께 확신을 드리고 싶었다. 저는 무조건 돌진이라고 생각했으니까 라고 미리 예비 신혼집을 준비한 이유를 설명하기도 했다. 이런 가운데 그의 바람대로 해당 집은 두 사람의 알콩달콩 러브하우스가 될 예정이다. 심현섭은 처음에 데이트할 때 울산 동구가 베이스캠프였다. 내려갈 때마다 호텔 잡고 구하기가 힘드니까. 그러고 있다가 울산 중구 쪽에 집을 잡았다. 일단 케이티엑스도 가깝고 혹시 잘 되면 영림이 학원도 멀지 않은 곳에 잡아놔야 되겠다는 점도 생각해서 정한 건이라고 전했다. 다만 본업이 있는 만큼 결혼 후에도 심현섭은 서울과 울산을 오가며 생활할 전망이다. 그는 서울에도 거처가 있다. 제가 아무래도 서울에서 방송도 해야 될 거니까 라면서도 처음에는 기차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게 나이가 있어서 무릎도 아프고 했는데 이제 기차도 타보고 버스도 타보고 다 했더니 익숙해졌다. 그래도 차로 몰고 가는 건 좀 힘들더라라고 솔직하게 털어놨다. 한편 심현섭은 티비조선 조선의 사랑꾼을 통해 열한 살 연하 여자친구 정영림 씨와의 러브스토리를 공개 중이다. 지난해 칠월 부모님을 모신 국립현충원에서 감동적인 프러포즈의 성공에 뭉클함을 안긴 그는 약 반년 만에 결혼 허락까지 받아내며 많은 축하를 받고 있다. 조선의 사랑꾼은 각양각색 사랑꾼들의 좌충우돌 러브스토리를 날 것 그대로 전하는 극사실주의 다큐 예능으로 매주 월요일 오후 열 시 방송된다. 저희 프로그램 제작팀은 여러분의 지속적인 동반자와 지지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은 저희가 끊임없이 노력하여 양질의 의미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앞으로도 흥미로운 콘텐츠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합니다.